남자들 잠깐 와봤네요. 소개팅하면 매번 애프터를 받거든. 처음 봤을 때 되게 인기 많으실 것 같다. 모셔다 드리겠다. 별 말을 다 하더라고. 그리고 나서 애프터 때 밥 먹을 때까지는 괜찮아. 근데 카페 가서 차 마실 때쯤 되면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지고 여지없이 다음 연락이 없어. 아, 그러면은 음, 아, 그러면은 글쎄요. 어떻게 되는 거죠? 반응이 없더라고. 왜 그런 걸까? 아, 그러면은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한 가지가 있는데, 그러니까 여성분의 분위기가 뭔가 예쁜 얼굴과 너무나 매칭되지 않았을 때, 그러니까 늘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아나운서 흉내를 내세요. 자신의 이미지 컨셉이 불안정하면 아나운서 흉내를 내세요. 아나운서 흉내. 아나운서를 가장 좋아한다. 그러니까 뭔가 이제 자기가 얼굴이 예쁜데 뭔가 사람들이 애매하다 생각하는 것 같다. 그러면 머릿속에 아나운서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. 그 다음에 거기서 자신과 이제 아나운서 이미지를 기준으로 놓고, 뭔 말이냐면 아나운서 이미지를 기준으로 놓고요. 이미지가 이렇게 기준에 이렇게 있으면 기준을 이렇게 잡아요. 아나운서 이미지로. 그 다음에 자신의 이미지가 아나운서 이미지와 얼마나 동떨어져 있는가를 한번 파악해보고, 어지간하면 아나운서와 같은 그런 표준화된 이미지에 들어가도록 설정하는 게 좋아요. 뭐다? 사람들은 정형화된 걸 좋아한다. 늘 말씀드리잖아요. 개성 있는 사람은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똑같아요. 아나운서 같은 이미지를 좋아해요. 규격화된 것, 규격화된 세련됨, 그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것만 하면은 여러분도 아름다운 외모를 포텐셜, 아름다운 외모의 잠재력을 100% 발휘할 수 있다. 자신이 원하는 남성분들을 모조리 이제 마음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너무 쉽죠? 근데 그 기준점을 아나운서로 잡는 게 좋아요. 기준점을 아나운서로 잡아봐라.